소위한테 경례를 정확하게 할 수 있느냐. 특전사라는 데는 부사관이 주인이 되는 그런 부대입니다. 그래서 여기는 주임원사가 더도 없이 중요한 곳이에요. 이준근 원사라는 분인데 벌써 외모만 봐도 특수전 부대의 주임원사답은 그런 분이세요. 그래서 마음에 쏙 들었는데 뭐 하는 행동도 정말 군인답고 훌륭한 분이셨습니다. 그래서 제가 장교들한테 이제 이런저런 얘기를 하니까 장교들 중에서는 과거에 특히 그 부사관들한테 당한 장교들이 꽤 많았어요. 여러분들 뭐 얘기 들으셨겠지만 특전사에서는 어리버리한 중위나 대위는 부사관들한테 곤혹을 치르게 돼 있습니다. 그런 곤혹을 치렀던 사람들은 부사관한테 저처럼 이렇게 막 예우를 해주고 하면은 겁을 잔뜩 먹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우리 주임원사한테, 주임원사, 네, 한 가지만 물어봅시다. 소위한테 경례를 정확하게 할 수 있느냐? 그랬더니 할 수 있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그러면 어, 됐다. 그래서 제가 몇 가지를 했는데, 첫째는 아침 상황 보고 시간에 이제 지휘관이 가운데 앉고, 뭐 오른쪽에는 뭐 부사령관, 뭐 왼쪽에는 뭐 참모장, 그렇게 해서 계급순으로 맨 앞줄에 앉아요. 그리고 주임원사는 맨 꼬레비에 앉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장교들한테 양해를 구했습니다. 이렇게 하면 안 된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동의를 좀 해줘서 내 왼쪽에는 참모장이 앉고 내 오른쪽에는 주임원사가 앉았으면 좋겠다. 그랬더니 좀 갸우뚱했지만 다들 동의를 해줬고 아침 회의 시간에 가운데에 이제 앉게 됐습니다. 점심 식사를 할 때도 그 다 같이 이렇게 먹도록 돼 있어요. 그때도 우리 주임원사는 저의 오른쪽에 같이 앉아서 먹었습니다. 해외에 순방을 갈 때 미국을 비롯해서 그 터키 두 군데를 그 당시에 갔었는데 우리 주임원사랑 같이 갔습니다. 그랬더니 특히 미군들은 여태까지 그 특전사령관이 방문을 했는데 주임원사가 따라온 적은 없다는 거예요. 어, 우리 주임원사가 영어는 못했지만 그래도 그 눈빛이라든지 이런 데에서 살아있는 특전맨의 모습을 본 거죠. 주임원사를 그렇게 예우를 해주니까 어디 가서도 하여튼 그 저에 대한 의도를 정확하게 전파하는 전도사가 되어줬고 제가 필요한 오른팔이 되었던 겁니다.